역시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표하는 내용을 보면은 어, 특수고용 비정규직 가운데 아홉 개 직종 칠십칠만 명부터 하겠다. 내년에 하겠다는 거죠. 그러면 나머지는 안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어, 그 대안이란 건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 순서대로 전국민 고용보험제를 소득 기반으로 해서 하자. 그리고 그 순서대로 해라 하는 거였습니다.
지금 취약계층이 핵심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고용보험의 사각지대가 노동기본권의 사각지대고 조직화의 사각지대입니다. 이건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운동적으로 가야 될 것인지 지금 상당히 고민하고 있고 논의 중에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